2024학년도 사관학교 수학영역 공통영역 16번. 자, 이 4차 방정식이, 아니, 뭐, 지수 4차 방정식이야? <laughs> A 4제곱 더하기 A 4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A 제곱 우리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집어넣으면 되겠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15. 그러면 둘 다 양수니까 한꺼번에 그냥 계산하는 걸로 갑시다. A 4제곱은 요거 완전 제곱하면 16 더하기 15니까 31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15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요거를 얘랑 역수랑 그냥 더하면 되는 거니까 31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15 더하기 한번 써봅니다. 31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15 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31에 플러스 마이너스 8 루트 15. 자, 분모는 계산하니까 31의 제곱 961인 거죠. 거기다가 8, 15 곱하기 8은 얼마야? 15 곱하기 2가 30, 3, 8에 24 곱하기, 아, 잠시만, 잠시만. 아, 8, 8에 64구나. 64 곱하기 15 가는 거구나. 맞죠? 그럼 15에다가 2 곱하면 30, 960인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분모는 1 되는 거 이해갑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분자에 31 마이너스 플러스 8루트 15 계산하는 거니까 어차피 슥슥 지워질 거고 최종적인 답은 얼마? 60이다. 자, 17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gx를 이렇게 정의할 때 뭐 이건 많이 풀던 문제니까 그치? 먼저 g2가 얼마인지 먼저 구해봅시다. 2 들어가면 8 빼기 4니까 4 곱하기 마이너스 3 그러니까 2, 마이너스 12 지나갈 거고요. g prime x 구해야 되겠네. 그치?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2의 fx 앞에 거 그대로 쓰고 곱하기 뒤에 거 미분. 자, 거기다가 이제 그치 우리 지금 x는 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있으니까 g prime 2 들어갑니다. 4, 3, 12에서 2 빼니까 10 곱하기 마이너스 30 되는 거 괜찮죠? 플러스 얼마? 8 빼기 4니까 4 곱하기 4, 4, 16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4 되겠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4, x 집어넣었을 때 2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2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16인데 문제는 y절편이니까 16 답이네. 자, 그 다음 18번 요 수열에서 이거는 뭐, 그치. 우리 시그마는 뿔마에 대해서 이렇게 분배 가능할 거고, 이거 완전 제곱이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이거 전개하면 자, 시그마 AK를 내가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알파 플러스 시그마 7은 2분의 7 곱하기 8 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니까 28, 알파는 얼마? 시그마 K는 1에서 7까지 AK 얘기하는 겁니다. 28 빼니까 22 나오겠네요. 여기는 지금 A제곱, 에코? AK의 제곱 플러스 4배 AK 플러스 4 지금 써 있는 거지. 그래서 시그마를 거기다가 그렇게 전개하면 요거 이제 뭐 베타의 제곱이라고 베타라고 쓰겠습니다. 시그마 K 제곱을 AK 제곱을 그 다음에 4 곱하기 시그마 AK는 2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4, 7에 28 될 거고요. 요 값이 지금 300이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우리 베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시그마 K는 1에서 7까지 AK 제곱인 거 알죠? 지금 K, 베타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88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116 빼는 거네요. 그렇다면 184가 답이겠다. 자, 그 다음 19번 갑니다. X에 대한 방정식 얘에 대해서 이게 지금 x에 관한 3차 방정식인 거죠? n이 있어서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내가 저식을 뭐라고 둘 거냐면 fx라고 둘 겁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n x의 제곱 플러스 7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지금 방정식 형태였는데 x가 1보다 근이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 근데 그 근이 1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돼. 그렇게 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을 합을 구해라 그랬어. 그럼 그래프 그려가지고 알아보려고 f'x부터 한번 가봅니다. f'x는 3x제곱 마이너스 3n x 되는 거니까 3x로 묶게 되면 지금 x, x-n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될 거냐면 지금 그래프 모양이 x가 0일 때, 그치? 0일 때 7 가질 거고요. x가 n일 때는 자, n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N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n의 세제곱 플러스 7이니까 7 마이너스 2분의 n세제곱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럼 이제 n이 얼마일 때? 1일 때부터 집어넣어가지고 되는 거 그냥 찾으면 답이겠다. n 1 들어가면 7에서 그치? 2분의 n의 세제곱을 빼가지고 음수가 돼야 x축이 저 사이로 지금 올라갈 거니까 n이 2일 때는 안 돼. 2분의 4, 8은 7에서 4 빼면 3이니까 n이 3일 때부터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7 마이너스 2분의 27 되는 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6.5 되는 거 맞습니까? 14 빼니까 그치? 마이너스 2분의 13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그래프 그림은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라고. 0일 때는 7 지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n이 3인데 그 값이 지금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3이니까 x축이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 맞죠? 근데 이제 x축 1보다 큰 실수니까 1이 이런 데 있어야만, 그치? 1보다 큰 두 실수를 갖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f1이 얼마인지 지금 알아봐야 되겠어. 괜찮습니까? 그럼 f1은 자, 1 마이너스 1 더하기 8 먼저 7 먼저 계산해서 8 마이너스 2분의 n이 3이니까 2분의 9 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식, 내가 여기다가 지금 n 대신에 x 대신에 1 집어넣은 거거든요. n 대신에는 3이고요. 그러면 이 값은 지금 0보다 어때? 크죠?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가 맞아. 그러면 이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게 맞다. 언제? n이 3일 때. 자, n이 4일 때 한번 살짝 가봅니다. n이 4일 때는 7 마이너스 64니까 얼마입니까? 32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음수죠? 그럼 이제 또 f1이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1보다 큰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그렇다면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8 마이너스 2분의 얼마야? 4, 32니까 이거는 6 되겠네요. 2분의 6은 2. 그러면 x 역시 이번에는 지금 이렇게 나온 거거든. 자, 똑같이 한번 그려봅니다. x축이 이렇게 있는데 1일 때 값이 역시 2가 된 거라고. 오, 그러니까 아직도 n이 4일 때는 가능한 거 맞죠? 자, 이제 n이 5일 때 한번 가봅니다. n이 5가 됐어. 그랬더니 f5를 먼저 가볼까요? 아, 아니. n이 5일 때 함수값을 먼저 따져야지. 얼마죠? 얼마죠? 7 마이너스, 그치? 2분의 125 되는 거니까 이건 당연히 이제 음수가 되는데, 그치? 아, F1 가봐야 돼, 지금. 그쵸? F1이 양수인지 음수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값이 너무 작아져가지고. 지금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1의 위치에 따라서 답이 1보다 클지 작을지 결정이 될 거기 때문에 F1 들어가 봅니다. 그럼 1 더하기 7, 8 마이너스 2분의 5, 3, 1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아직 얼마야? 0.5네요. 2분의 1. 그러니까 아직은 여기에 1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n이 5일 때도 답이 될 수 있는 거지. 이제 6은 약간 위험한데? 그치? n이 6일 때 한번 가봅니다. 7 마이너스 2분의 216이니까 이거 당연히 음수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F1 먼저 한번 구해봅니다. F1 들어가면 8 마이너스 안 될 것 같은데 6, 38이니까 9가 돼서 음수가 되네요. 자, 이거 그래프 그려서 안 되는 거 잠깐 확인합니다. 어떻게 생긴 거냐면 x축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는데 1일 때 여기 음수가 돼버린 거야. 그러면 지금 근 자체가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라 그랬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긴 있는데 1보다 큰 건 한 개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6 이상은 안 돼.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3, 4, 5 더해서 답이 얼마? 12가 되겠다. 자, 그 다음 20번 갑니다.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가속도가, 자, 가속도 나와 있네요. 가속도 AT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점 P가 1과 T는 1하고 알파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는 뭘로 결정해? 우리 V가 0인 걸로 결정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가속도 나와 있었으니까 이제 이거 적분하겠습니다. 적분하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c 되겠죠. 근데 t가 1일 때 0 그랬으니까 v1은 0이다를 가지고 c를 구하겠습니다. 쭉 더하니까 4 빼기 4가 돼서 c는 0이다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는데 t, t-1, t-3이라고 쓸 수 있으니 아까 문제에 나와 있었던 알파를 구할 수 있겠네요. 운동 방향은 1초일 때랑 3초일 때 바꾸니까 알파는 3이다. 자, 그럼 문제는 이제 1에서 어디까지? 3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 물어봤는데 원래 움직인 거리는 역시 V로 구하잖아. 그치? 절대값 VT dt 가는 건데 요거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거 VT 그래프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0일 때, 1일 때, 여기 얼마? 3일 때. 그럼 우리 문제가 지금 물어보는 건 1에서 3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이 넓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요 간격이 1인 거고 요 간격은 2인 건데 우리 뭐 간단하게 공식 갈 수 있는 거잖아. 12분의 자 뒤에 거 물어봤으니까 2의 세제곱 괄호 2 플러스 앞에 거의 2배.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네요. 그럼 얼마입니까? 3분의 8 되는 건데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11. 자, 21번 가겠습니다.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자, 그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0보다 크고 2분의 2b분의 5파이보다 작은 세 점을 그랬는데 자, 여기 잠깐 보니까 주기가 그치? 얘는 주기가 b분의 파이고 얘는 주기가 b분의 2파이가 되겠네. 그러면 2파이로 쫓아가니까 아, 요거는 사실은 이렇게 써놓는 게 더 좋지. 2b분의 4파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만나는 거는 자, 그래프 잠깐 그려서 한번 볼까요? 그래프 보게 되면 최대 최소는 표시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그래도 좀 있어야 그림이, 그지? 띡 알아보기 좀 편하긴 하지. 코사인 그래프를 가지고 주기를 표현해보면 지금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겠다는 거거든요. 맞죠? 그 다음에 탄젠트 때문에 그래프를 조금 더 예쁘게 크게 그릴 걸 그랬나? 늦었어, 늦었어. 이제 그냥 그려. <laughs> 됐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탄젠트 그래프는 내가 여기다 빨간색으로 그려보면 주기가 얘 반이니까 이렇게 잘 그려지네요. 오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지금 몇 개 있어? 3개 있는 거 맞죠? 오케이, 2점, 2점. 근데 그 점을 조금 구체화시키려고 어떻게 해볼 거냐면 저기에 있는 3의 2 탄젠트 bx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고치겠습니다. 사인 bx는 2의 2 코사인 bx. 그러면 어디 봐. AB 양수라고 했으니까 지워도 되고 여기는 3 사인 bx는 곱하니까 2 코사인 b제곱 x니까 코사인 제곱 bx니까 이거는 1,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bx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사인에 관한 방정식 풀면 2 4제곱이라고 쓸게요. 플러스 3, 4 마이너스 2는 0이 되어서 2, 2, 1, 1, 2, 뿔마. 오케이. 자, 그렇다면 sin bx가 지금 얼마 나온 겁니까? 2분의 1 나오는 거니까 아, bx가 6분의 파이거나 맞죠? 6분의 파이거나 6분의 5파이거나 혹은 6분의 13파이거나 되는 거 맞습니까? 양변에 b, 양수니까 전부 다 그냥 이렇게 나눠도 되는 거잖아. 그러면 나는 지금 뭘 찾은 거야? 아, 이 점의 첫 번째 점의 좌표를 찾은 거죠. 근데 문제에서 또 우리가 문제를 쭉 읽었더니 그 순서대로 A1, A2, A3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라고 A1, A2, A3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문제가 또 뭐라 그랬느냐? A1, A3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점 A2를 지나고 이 원의 넓이가 파이래. 어허, 이 원의 넓이가 파이란 얘기는 그렇죠. 반지름이 1이니까 지름이 2란 얘기인데 지름이 누구라고 그랬어? A1, A3라 그랬는데 그거는 주기하고 똑같죠. 아까 주기 B분의 2파이라고 찾아놨죠. 대박입니다. 따라서 B가 얼마였다는 거? 파이였다는 거 지금 구한 거죠. 오, 그럼 X는 지금 여기는 6분의 1, 6분의 5, 6분의 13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문제에서 이제 또 뭐라 그랬냐면 이거를 지나 지름으로 하는 원이 <laughs> 예쁘게 그려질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생긴 원이었다는 겁니다. 괜찮죠? 게다가 선분 A1, B1이 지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죠. 대박입니다. 이거 직각이거든요. 아, 그럼 나는 점의 좌표만 알면 피타고라스의 성질을 이용하고 빗변의 길이가 지금 2라고 나와 있는 상태인 거죠. 아, 좋습니다. 점의 좌표 바로 잡을 수 있죠. A가 6분의 1 들어가면 저 위에 있었, 아, X에 6분의 1을 집어넣으면 어디 보자. 하나만 집어넣어 볼게요. 3A 탄젠트 B가 파이거든요. 6분의 파이니까 6분의 파이. 그럼 얼마입니까? 이거 루트 3분의 1이니까 이거 루트 3a 이렇게 나오겠다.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y 값이 루트 3a였고요. 그럼 이건 대칭이니까 당연히 안 구해봐도 마이너스 루트 3a가 나온다는 걸 알게 되죠. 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점에 좌표 써봅니다. 6분의 1, 루트 3a. 아, 그 다음에 a2는 6분의 5, 마이너스 루트 3a. a3는 6분의 13, 루트 3a 되겠습니다. 그래서 빗변 제곱 4는 자, a1, a2의 제곱 가겠습니다. 빼니까 6분의 4, 3분의 2 제곱하니까 9분의 4 플러스 12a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a2, a3 갑니다. 또 빼면 6분의 8, 약분하면 3분의 4, 제곱하면 9분의 16 플러스 2루트 3a 제곱이니까 12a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자, 정리합니다. 24a의 제곱은 9분의 36 마이너스 20 되는 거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A의 제곱은 자, 이거 16이거든요. 8로 약분되죠. 8, 3, 24, 8, 2, 16이니까 27분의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요. b제곱분의 a제곱 파이제곱 다시 뭐라고요? b제곱분의 a제곱 파이제곱. 근데 아까 b가 얼마였죠? 파이였죠. 그러니까 파이제곱 b제곱 사라지고 a제곱 구해라 그 말이니까 뭐야? 27분의 2하고 같죠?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29개 9가 되겠다. 자, 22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하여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gx가 x의 절대값 fx래.
다음을 만족한다. 자, 다음이 뭐냐면 극한인데요. 이 극한이 지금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gt 플러스 h하고 h분의 gt t 마이너스 h가 양의 실수로 수렴한대. 그렇게 되는 t가 <laughs> 한 개래. 뭐? 3차 함수야. 근데 이게 지금 절대값이 또 막 있고 절대값이 없고 막 이래. 그치? 곱해져 있으니까 그렇다면 어디 보자. 요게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먼저 h 자리에 0 들어가면 0분의 0꼴 나와야 어떤 값을 양수로 지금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써볼 수 있는 거는 gt의 제곱이 0이니까 gt가 0이라는 거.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x축하고 만나는 건데 이미 0 하나는 나와 있습니다. 맞죠? 아, t는 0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x의 근에 따라서 이제 문제가 또 달라지겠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미분하는 거잖아, 우리. 그치? 미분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요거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h, 여기 마이너스 밖으로 빼가지고 문제 조심해서 풀어야 되는 거 잊지 말고. 그럼 요거 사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g prime t 플러스하고 g prime t 마이너스하고, 그치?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값이 지금 0보다 크다 그랬단 말이야. 양수. 그쵸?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금 g prime t 플러스 우 미분계수하고 좌 미분계수하고 곱해가지고 0보다 어때져야 돼? 작아져야 된다. 이렇게 지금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게 t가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x축하고 지금 이게 3차 함수가 되는 거니까 몇 개 점에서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은 또 뭐냐? gx제곱으로 묶었더니 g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0이거나 또는 gx는 마이너스 4이거나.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x축하고 gx가 만나는 점 두 개, 두 개, 두 개거나 한 개, 두 개거나, 그치? 뭐, 네 개, 0개 이렇게 나올 수 있나요? 그건 없을 것 같은데, 3차 함수여가지고. 아무튼 한번 보겠습니다. 요 그래프 이제 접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먼저 fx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건데, 나는 fx가 0을 인수로 갖고 있다 먼저 생각해 보려고, 그치? 뭐, 문제는 항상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요 그래프는 이제 두 가지로 그릴 수 있고, 우리가 지금 gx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그러면 x 절대값, x, 아, 요거는 fx 그래프에 따라 달라질 거니까 조금 이따 정리할까요? 그래, 그래. 내가 fx를 이렇게 써놓으려고. Fx가 지금 알파하고 0에서 x절편을 갔는데 먼저 0하고 알파 요렇게 있을 때 가보려고. 그러면 0에서 알파 사이를 접었기 때문에 gx 그래프는 지금 gx는 x제곱 x 마이너스 알파니까 0하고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게 알파고 이게 0이거든요. 근데 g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0하고 알파 사이에서는 어떻게 접어라 지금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빨간색이 어떤 그래프야? G 그래프야. 근데 문제가 뭐라고 그랬어? 그치. 알파에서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얘는 지금 t가 알파란 얘기죠. 그치? 오, 지금 미분계수 좌우 t라는 값의 좌우에서 미분계수의 부호가 다르다. 접선의 기울기가 다르다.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여기서는 지금 알파가 t가 될 거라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나 조건에서 이 빨간색이 gx야. 자, 빨간색이 gx라는 거 있지만 근데 gx가 0인 거 그랬으니까 gx가 0인 거 0하고 알파 있는 거 있죠. 그치? 그 다음 gx가 마이너스 4래. 근데 여기다 내가 마이너스 4를 어디다 긋더라도, 그치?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기 때문에 요거는 만족하는 그래프가 아니야.
서로 다른 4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실근이 3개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알파하고 0하고 자리를 한번 바꿔보려고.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그래프는 여기다가 표시하고 갈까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알파고 이게 0일 수 있어. 그치? 그러면 자, 또 x축이 있고요. 이번에는 알파에서 뚫고 지나가서 0에서 퉁치겠지. 괜찮습니까? 오, 얘가 지금 0이고 얘가 알파인 상태인데 좀 전에 뭐라 그랬냐면 빨간색 그래프는 알파하고 0에서 접으라 그랬다고. 그치? 오, 그러니까 요런 그래프 지금 나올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지금 알파하고 0하고 해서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났고요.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4를 내가 그릴 건데 y는 마이너스 4 그렸더니 몇 점에서 만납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보입니까? 심지어 그 점의 이 점의 좌표도 알 수 있죠. 얼마? 2대 1의 기대비를 가져야 되니까 3분의 2알파 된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만족했지. 여기서는 알파, 여기서도 알파가 t가 되겠네. 왜냐면 좌우에서 미분계수가 다르니까 접선의 기울기 다른 거 보이죠? 근데 문제는 G3을 구해라 그랬고, 아, 극소값이 마이너스 4라고 나와 있으니까 극대를 원래 그렸어야 되는구나. 그쵸? 극대가 4라고 나온 거랑 똑같네요. 자, 그럼 요거 우리 잠깐 식 좀 써볼게요. 내가 gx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 마이너스 알파 지나갔고요. x제곱을 지나갔고요. 끝났네. <laughs> 왜 끝났냐면 g의 3분의 2 알파가 얼마였다는 거야? 4였다고 지금 나와 있는 거죠. 3분의 2 빼니까 마이너스 3분의 알파 곱하기 9분의 4 알파의 제곱은 4가 될 거고 4는 약분되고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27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3이었다. 맞죠? 0보다 작은 쪽에 있었잖아. 그치? 그렇다면 gx라고 하는 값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지금 예쁘게 씁시다. x제곱 x 플러스 3이라고 쓸 수 있는데 문제가 g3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9, 6에 54. 뭐야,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안 되는 그래프 몇 개 있는데 좀 봅시다. 내가 이거 제일 쉬운 그래프를 찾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누가 fx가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잖아. x 마이너스 알파의 완전 제곱 이를테면 그러면 아, 이제 gx가 어떻게 생기겠어? 이거 여기다 절대값 씌워봤자 그지? 그대로 나올 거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알파의 완전 제곱 이렇게 나올 건데요. 어디? 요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원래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거 근데 전체가 다 미분 가능인데? <laughs> 알파가 그치? 여기에 이제 알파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이제 생겼다고 하고 또는 어떻게 그릴 수도 있어? 알파가 0보다 커져가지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죠. 0하고 알파하고 그치? 근데 중요한 게 얘는 접을 게 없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원래 여기서 이렇게 두 근을 가졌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갈 때도 두 근을 가져. 맞죠? 근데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4일 때, 그치? 근이 하나밖에 없고 이거니까 얘는 애초에 근의 개수가 달라져서 안 됐고 자, 이 첫 번째 그래프는 아, 왜 안 되는 거죠? 아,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네. 얘는 지금 미분해가지고 0보다 작아지는 애가 없어. 얘 아니면 얘에서 0 되거나, 아, 미분계수의 부호가 서로 달라져야 되는데, 이거 0에서 미분계수는 계속 양수죠. 그치? 여기서 미분계수는 0이거든요. 왜 여기서만 따지는 거야? GT는 0이라 그랬거든. 그 T가, 그러니까 X축과 만나는 점에서야. 만나는 점에서 꺾이는 순간에 부호가 바뀔 건데, 이건 부호가 바뀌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아, 안타깝지만 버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세 점에서 만나는 거. 그치? 알파하고 베타가 아예, 그치? 0이 아닐 때를 또 한번 가보자. 그러면 이제 fx가 이를테면 이렇게 주어질 수 있죠. x-알파, x- 베타. 뭐 그럼 이거는 그림을 여러 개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먼저 <laughs> 0, 아까 gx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야? 그치? x에다가 절대값에 x-알파, x- 베타. 이거는 뭐 한두 가지만 따져보면 될 것 같으니까 먼저 그림 그립니다. 0 알파 베타 이렇게 그릴게요. 0 알파 베타. 알파 베타가 전부 다 양수일 수 있죠. 그러면 문제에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그렇지, 알파 베타일 때만 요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그치? 알파하고 베타일 때 그 사이에서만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요 그래프는 이렇게 바꿔놓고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요. 괜찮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t가 두 개나 나오는 거야. 아까 t가 몇 개밖에 없다 그래서 한 개밖에 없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도 부호가 반대, 여기서도 부호가 반대. 두 개나 생겼으니까 버려. 어? 그러면 알파 베타를 위치를 바꾸면 어때? 다 똑같은 거 이제 알겠지? <laughs> 여기가 0이고 알파가 음수, 베타는 양수라고 한다 쳐도, 그치? 알파 베타 사이에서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요건 살려놓고 부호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건 그대로 살릴 건데, 그치? 여기서 또다시 얘가 t고 얘가 t가 돼버리는 거잖아. 왜냐면 미분계수 지금 부호가 바뀌는 거 보이니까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것도 안 돼. 이미 뭐 답은 54라고 우리가 처음에 너무 잘 찍어가지고 풀어놨네요. 너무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